다 같이 놀아요.
다 같이 놀아요. 다 같이 놀아요. 다 같이 놀아요.
정말 마음에 안들어.
정말 마음에 안들어. 정말 마음에 안들어. 정말 마음에 안들어.
과장님은 뭐로 드시겠어요?
과장님은 뭘로 드시겠어요? 과장님은 뭘로 드시겠어요? 과장님은 뭘로 드시겠어요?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한 입만.
지금 볼까?
지금 볼까? 지금 볼까? 지금 볼까?
기다렸어.
기다렸어. 기다렸어. 기다렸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꿈 같은 얘기네요.
꿈 같은 얘기네요. 꿈 같은 얘기네요. 꿈 같은 얘기네요.